상류층들이 가는 거니까 손님도 아, 그런 분들이 오겠구나. 아, 여긴 진상도 없고 <laughs> 매너 좋고 뭐 그런 분들이 오겠구나 했는데 대한민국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는 없습니다.
아,
단언컨대 금액만큼 더 심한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차들이 제가 평생 동안 못 보던 차들을 봤어요. 어디서 긁혀와서는 호텔에서 주차해서 긁혔다. 근데 씨씨티비를 보니까 흐리게 나오잖아요. 그걸 배상해라. 아, 근데 이런 사람들이 돈 몇 푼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닌데 이런 양아치 같은 행동을 지금도 그렇지만 저의 주 역할은 욕받이예요.
너무한다.
진상 처리죠.
아,
그러니까 솔직히 대한민국은 다 서비스업이 칠십 퍼센트잖아요.
욕받이잖아요. 그렇죠.
제 생각에는 이 문제가 있는 게 진상이 지금 도미노로 가고 있는 거예요. 진상을 받으면 거기서 연결고리를 끊지 않고 가는 거예요.
그렇죠.
호스테스들이 그 스트레스를 호스바, 호바 가서 푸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럼 그 형들은 또 어디 가서 풀겠죠. 식당 아줌마는 마트 가서 하는 거고, 마트 아줌마는 어디 가서 식당 가서 머리카락 나왔다고 하는 거고, 어딘가는 끊겨야 되는데 이 서비스업이 그래서 힘든 건데.
예.